긴장하셨나요?
어.
아니야, 긴장하지 마세요. 하지 않아도 돼요. 자, 오늘은요, 우리 학원의 자랑, 네오아카데미의 장학생분 월곡천상님 안녕하세요. 와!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네오아카데미 수강 중이고 트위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월곡천상이라고 합니다.
학원 내 장학생이 된 소감은 어떠신지도 알 수 있을까요?
학원을 다닌 지가 좀 되긴 했는데 솔직히 그 장학생이 된다는 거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워낙에 잘 그리는 사람들도 많았고 되게 현실감이 안 생긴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우리 월곡천상님 그림 보면은 장학생이 될 명분은 굉장히 충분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월곡천상님도 포함이 되어 있다니까요.
어.
<laughs> 이게 수강전 그림이라고 하셨죠? 아, 수강전에서도 이쁜데 학원을 다니기로 한 결심 같은 게 있으셨을까요?
원래는 혼자서 계속 그려왔었는데 그 혼자서 그리는 거에 벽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약간 다른 사람이 내 그림을 좀 보고 잘못된 부분을 좀 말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 가지고 네오 아카데미를 알게 됐고 그때부터 '아, 여기 좋겠다.'
아, 여기 좋겠다 싶어서.
싶어서 수강을 하기 시작했죠.
아, 수강전 그림도 괜찮으셨는데 뭔가 한계점을 느껴서 좀 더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요 단계를 또 지나서 또 요렇게 진행하신 거다, 그죠?
방금 전 거랑 이게 작년?
네.
재작년쯤 그림일 거예요.
오.
수강하고서 한 3 년, 4년 뒤의 그림이에요. 중간에 잠깐 휴강하는 텀이 있었거든요. 혼자서 개인적으로 따로 그렸던 그림이에요.
네네네. 아, 휴가 가는 텀. 근데 굉장히 게임 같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 게임 인트로 있잖아요.
네네.
게임 영향을 좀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평소에 게임을 많이 하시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어떤 게임?
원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명조.
공연을 시작하지. 반드시 당신을 지켜낼 거예요.
그러면은 명조 팬아트도 준비하고 계실까요?
한번 그리고는 싶은데 새로운 개인작을 그리다 보니까 아직 시작은 하지 못했어요.
아, 월곡천상님의 명조 팬아트 저도 기대되는데요. 저도 명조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일러스트도 너무 예쁘고.
게임 자체도 타격감이 좋아서.
자, 그러면은 이 많은 그림을 그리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또 있었을까요?
작년 8월쯤이었는데 버튜버 그림을 하나 그린 적이 있었어요.
오, 버튜버. 오, 네.
그때 마침 그 버튜버 쪽으로 해 가지고 그러니까 공모전 비슷하게 하고 있었거든요.
공모전.
거기에 당선이 하나가 돼 가지고 그 해에 각국의 그림이 전시된 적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그려오면서 처음 있던 일이다 보니까
전시가 되고 내 그림이 모두에게 보여지고 칭찬받고 그런 거잖아요. 기분도 좋고. 아, 저였으면 하루 종일 춤추면서 돌아다녔겠는데. 저도 기억에 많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아유, 부모님께도 자랑하시고 친척 다 모여가지고 저 공모전 당선됐어요.
네네.
근데 전시도 합니다. 이러면서 다 해야지, 다 해야지.
<laughs>
계속 그림이 발전해오셨잖아요. 수업 외에 하는 것 말고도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남몰래 해왔던 나만의 노력이 있다.
그 제가 뭔가 진행이 안 되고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책이라든가 영상 매체 같은 거 요즘에는 워낙에 잘 돼 있다 보니까
아우, 잘 돼 있죠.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런 걸로 많이 찾아서 공부를 따로 하는 편이에요.
완성하면 끝이지. 히히. 이쁘다 내 그림. 이러고 넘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수업 외에 또 다른 노력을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아, 실력이 이만큼 늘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젠가는 '나 혼자만의 힘으로 제대로 완성된 그림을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크다 보니까
여기서 만족 못 하시는 걸까요?
아무래도 목표가 좀 있다 보니까
그 목표가 뭘까요? 말 나온 김에 여쭤봐야지.
게임 안에서 제 그림을 보는 게 목표입니다.
게임 접속 화면 자체에 보이는 게 전 로망이라 생각해요. 특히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배너도 박혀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배너 딱! 내 그림 캐릭터 얼굴 딱 들어가 있으면은 아, 그만큼 뿌듯한 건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내 그림이다.' 하고 말하고 다닐 수 있는.
그리고 태그해서 팬아트 막 그리고 너무 좋아서 계속 메신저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망상회로 돌리는 것도 너무 즐거운데 실제면 또 얼마나 즐거울까.
맞아요.
여기서는 또 배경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아 감사하게도 이 그림으로 네오 학생 작품에 올려주셔 가지고.
6월 분기에서 올라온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봤어요.
네네.
진짜 꼬리가 두 개예요. 평범한 고양이 소녀가 아니, 어?
어 보셨구나.
꼬리 두 개 너무 센스 있어요.
이 캐릭터 그릴 때 설정을 네코마타라고 일본 고양이 요괴를 가지고 그렸던 거거든요.
아, 일본 고양이 요게. 아, 걔 꼬리가 두 개군요. 이게 또 딱 봐도 뭔가 캐릭터 성격도 너무 잘 보이고. 역시 장학생 클래스가 다르다, 여러분. 그죠?
<laughs> 어렵기도 했는데 재밌게 그렸던 그림이에요.
책도 가지런히 놓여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로 막 올려놓은 느낌으로 자유롭게 보이거든요. 포테토칩 이거 국룰이지.
<laughs> 캐릭터 성격을 표현하려고 열심히 연구를 해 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캐릭터를 짤 때 시트 같은 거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월곡 천상님께서도 시트를 만드시는 편일까요?
네 그렇죠. 아 시트를 만들어서 그중에서 골라 가지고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거의 바로 나왔다고 해야 되나? 그 처음에 생각해 뒀던 게 있었는데 그거를 러프를 잡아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바로 진행된 케이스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그리다 보면은 힘들어서 번아웃이 올 때도 있었거든요. 그럼 우리 월곡 천사님께서는 번아웃이 왔다거나 그런 적이 또 있으실까요?
꽤 있었어요. 저는 되게 열심히 그리고 많이 진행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보면은 되게 그림이 비어 보이고 약해 보이고 그럴 때, 약간 노력에 비해서 결과물이 안 좋을 때, 뭐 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 걸까, 뭐가 시선이 끌리지 않는 걸까 같은.
분석을 또 하시려고 하시잖아요. 생각해보고 연구하시고 그러시니까 그럴수록 지금 원하시는 게임 방향으로도 잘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요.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 다시 그림을 또 잡게 되잖아요.
그렇죠.
또 결국엔 잡는데 그 동기는 어떤 걸까요?
유튜브 같은 데에서 그림 방송하시는 분들 그림 영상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신기한 게 다른 사람이 그리는 거를 보면은 다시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그런 거를 많이 챙겨보고 마음가짐을 다시 다잡고 펜을 다시 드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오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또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더 잘 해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일러스트처럼 변했어요.
붕괴 스타레일이라고 게임 팬 아트인데
아, 붕괴 스타레일. 아까도 게임 일러스트 같다라고 했지만 이건 더 그 메인 화면에 탁 뜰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에피소드 클리어 했으니까 메인 바뀌는 듯이. 그림이 너무너무 예쁘다. 와, 이거는 혹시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다고?
굉장히 여러 개의 시안을 짰는데 갈아엎은 시안만 거의 한 열 몇 개 되지 않을까.
와, 그 과정에서 엄청 지치셨겠는데요?
네, 계속 그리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런 멋진 그림이 탄생할 수 있었다.
그래서 더 완성하고 나서 뿌듯했던 것 같아요.
현재 베이직 고고반을 다니고 계시잖아요. 고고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그림들이 거의 고고반에 와서 많이 완성이 됐거든요. 지금까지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우리 고고 선생님 영상 보시면서 또 흐뭇해 하실 것 같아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어떻게 배치하면은 더 이쁘게 보이는지 그런 거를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좋은 그림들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장학생분께서 장학금과 함께 받으실 상품인데요. 우리가 직접 이렇게 네오 내에서 포장을 해서 드립니다. 예쁜 선생님의 카드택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 장으로 보이는데 각이 이렇게 두 장씩 있어요. 자, 그 다음엔 안 잡혀. 안 잡힌다. 분박이 쌓여진 우리 설쌤의 그림.
인터뷰해주신 장학생 분께는요, 요렇게 보틀과 네오아카데미에서 만든 에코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뷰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대망의 이게 무엇이냐? 짜잔, 짜잔. 이렇게 우리 장학생분께 이쁜 상장까지 만들어서 작품 수령 후기 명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펼칩니다. 뒤집어. 우와. 고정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사이 너무 뜨거운데 그게 너무 큰데. 아! <laughs> 에이! 야! 이거 장갑 던지고 여기다가 살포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넣어주고 그러면.